에이, 붕어예 향기. 빨리 와라, 빨리 와.
씨발 또 뭘 시켜 먹으려고.
아유, 이 새끼. 가게 잘 되나 보다. 응? 바쁜 척도 하고. 아유, 우리 붕어. 형이 대박 호구 하나 잡았다.
아이씨, 내가 또 이럴 줄 알았어.
너 혈육끼리 진짜 이럴 거야?
아씨, 사돈의 팔촌이 무슨 혈육이라고.
새끼가 사람들이 우리 둘이 닮았다고 그러는 거 몰라? 넌 내 얼굴에서 네 얼굴 안 보여? 이거 안 돌아가? 응? 아유, 맨날 도박빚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요. 어째요. 이래가지고 내가 요번에 도박빚 한 방에 그냥 다 털어주려고 그랬는데 야, 안타깝다. 관두자.
이거 진짜 문제 없는 거 맞죠?
아유, 걱정도 많아.